시간이 지나도 떨어지지 않는 그래픽카드의 가격과 공간의 압박으로 인해 게이밍 노트북을 찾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에 나오는 게이밍 노트북들은 쿨링 성능도 많이 좋아져 데스크탑 못지않은 성능을 보여주곤 합니다. 그래서 게임뿐만 아니라 그래픽 작업과 같은 고사양의 소프트웨어를 위한 노트북으로도 좋죠. 그런데 다양한 게이밍 노트북 중 정말 나에게 적합한 제품을 찾으려고 하니 가격과 성능을 분석하여 고르는 것이 쉽지가 않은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게임뿐만 아니라 그래픽 작업용으로 적합한 노트북 유형별로 나눠봤습니다. 그럼 찐템 추천 시작하겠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의 가성비를 생각한다면 이 제품들을 추천합니다. 첫 번째는 MSI 이공이일 스워드인데요. 백만 원이 넘지 않는 가격이지만 성능은 정말 뛰어난 제품이죠. CPU i five 만천사백 에이치, GPU GTX 일육육공, 램 팔 기가바이트, 십오 점 육 인치 백사십사 헤르츠 지원 에프에이치디입니다. 게임은 롤, 배그, 피파, 던파, 오버워치 등 유명한 온라인 게임은 전부 다 플레이가 가능하며 스팀 게임들도 최근에 나온 엘든링 같은 것은 어렵지만 지티에이, 세키로 같은 게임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더 그래픽 성능을 향상시키고 싶다 하시면 레노버 게이밍 쓰리 아이 노트북으로 가시는 게 좋아요. CPU i seven 만천삼백칠십 에이치, GPU RTX 삼공오공, 램 팔 기가바이트이며 십오 인치 디스플레이에 에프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까지 지원되는데 가격이 백만 원 초반대입니다. 이 정도 가격으로도 원활하게 고사양 게임의 플레이 가능하며 참고로 램은 십육 기가로 향상시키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동이 쉽고 게임도 가능하고 무겁지 않은 그래픽 작업을 하신다면 바로 비보북 프로만한 게 없을 텐데요. CPU i five 만천삼백 에이치, 지피유는 내장 그래픽 팔 기가바이트 램, 디스플레이 올에이디 더블유큐엑스지에이, 밝기는 사백 니트입니다. 색 재현율은 디씨아이 피씨 백 퍼센트입니다. 가격은 백만 원 미만이지만 색 재현율도 좋고 올에이디를 사용하여 그래픽 작업용을 사용하기도 좋아요. 그리고 영상 시청, 강의 듣는 목적으로도 추천합니다. 물론 게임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여 에프피에스 게임은 프레임이 높게 나오지 않아 추천드리진 않고요. 롤, 던파, 저사양의 스팀 게임 위주로 플레이하기 좋습니다. 일 점 사 킬로그램으로 무게는 가볍고요. 특히 이 제품이 주목할 부분은 경량화되어 나온 제품인데 dual cooling fan이 달려있어 오랜 시간 이용해도 발열로 인한 성능 저하를 최소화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래픽 목적으로 사용하실 때는 램을 십육 기가바이트로 확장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오로지 게임의 성능에 집중하고 싶다 하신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노트북입니다. 이천이십이 년형 터프 게이밍 노트북인데요. 사양은 라이젠 세븐 육천팔백 에이치, 알티엑스 삼공육공, 램은 팔 기가바이트입니다. 씨피유와 그래픽이 높아 고사양의 게임을 플레이하기 좋은 스펙의 제품입니다. 참고로 배그 같은 온라인 게임 위주로 하시게 되면 램은 팔 기가바이트를 충분하게 하나 스팀에 출시되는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 원할 때는 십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업그레이드 하셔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디스플레이는 에프에이치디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 아이피에스 패널 사용하였습니다. 십칠 점 삼 인치라 에프피에스 위주의 게임을 즐겨하시는 분들이나 좀 더 시원시원 화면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좋아요. 팔십사 개의 블레이드 팬과 히트 파이프로 발열 관리도 잘 되죠. 아쉬운 건 색 재현율이 에스알지비 육십이 점 오 퍼센트 낮은 편이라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추천드리지 않으며 색감에 민감한 분들도 이 부분을 꼼꼼하게 따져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외부 모니터를 이용할 시 모니터 성능에 따라 색 재현율은 개선시킬 수 있어요. 추가로 돌비 애트모스가 적용되어 더 웅장한 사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픽 작업 및 게임 겸용으로 적합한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리전 파이브 프로입니다. 특히 이 제품은 전반적인 스펙이 가격 대비해서 밸런스가 정말 좋아요. 씨피유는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에이치, GPU 알티엑스 삼공육공, 램 삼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는 최대 백육십오 헤르츠 지원, 더블유큐엑스지에이 화질의 아이피에스 패널이며 밝기는 오백 니트나 되며 색 재현율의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입니다. 디스플레이 스펙 또한 높은 편이라 선명한 화질로 게임 플레이를 하거나 그래픽 작업을 하기에 좋습니다. 당연히 게임용으로 나온 만큼 쿨링도 잘 되고 이렇게 알지비 키보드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인텔 씨피유가 적용된 제품인 기가바이트 지 세븐입니다. 씨피유는 I 세븐 만천팔백 에이치, GPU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 램은 삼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 디스플레이는 백사십사 헤르츠 지원, 십칠 인치 에프에이치디 삼백 니트 밝기이며 색 재현율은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이 제품도 색 재현율이 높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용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도 이전에 리전 파이브 프로보다 커 작업 공간을 더 넓게 쓸 수 있죠. 이것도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으나 그래픽카드는 리전 파이브보다 한 단계 낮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추가 디스플레이도 이렇게 두 개나 연결할 수 있으며 칠 점 일 사운드를 지원합니다. 디테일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하단의 링크 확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유형별 게이밍 그래픽 작업용 노트북 찐템 추천이었습니다. 적합한 노트북을 찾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해당 영상 시청 후 추가적인 질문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원활한 노트북 구매를 할 수 있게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